안녕하세요. 상권이 팔단입니다. 어, 애국보수 우파 이 많은 분들 중에서 우리 최준용 배우님, 임화수야 이분과 전한길 강사님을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.
그래서 우리는
오늘 상권이 팔단 이 두 분을 만나 뵙고, 네, 어, 특히 최준용 배우님 같은 경우에 약속하신 대로 사진과 사인을 정성껏 해주셨고요. 그리고 전한길 강사님께서도 저의 내 인생 우습지 않다 이 책에 네, 귀중한 사인을 해주셨습니다. 너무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애국 우파 보수의 모든 분들 함께하여 주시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. 상권이 팔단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